와, 죽었다 이거. 아.
뭐야, 비취킹님을 만났네요. 카시장인. 카시오페아는 좀 힘든데 이번 판에 비취킹님 한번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? 아, 까비. 자, 일단은 안돼. 이걸 다 드셨네. 끌렸죠? 근데 렉사이 어딨죠? 렉사이 어디 스타트지? 미드 바로 뛰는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 안돼. 아이고야. 아, 경험치도 놓쳤는데. 삼 렙이네. 나이스. 일단 유치아도 뺐죠? 게이득이고. 이거 마나 없어서 안 되거든요, 이거? 이건 땄죠? 아, 이거 맞았으면 안 됐는데. 자, 이러면 못 따고. 마나 없어서 이거 죽진 않습니다, 절대. 아, 렉사이 왔네. 까비. 아. 아, 이거 렉사이 안 왔으면은 진짜 킬각이었는데 너무 아쉽네요. 아, 이걸 또 프리징을 해줘? 와, 렉사이 더러운 거 봐. 와, 진짜 한라인 다 박았네요, 제거. 와, top도 개 털리고 있네. 이거 진짜 너무 희망이 없는데요, 게임이? 아우, 아파라. 그래도 mana는 좀 부족합니다. 뭐야, 이건. 아, 이거 다른 데가 주도권이 없어가지고 미드를 빡세게 못하겠네. 유치화 있어서 이거 좀 어렵거든요, 따기는. 미드는 일 대일은 할만하거든요. 또 저지랄하네. 자, 그래도 마나 없어서 지금 괜찮죠? 이건 끌렸지. 땄다.
와, 죽었다 이거. 아.
그래도 라인 다 박으면 개이득이죠 이거? 이거 왜 플을 안 쓰셨지? 자, 이거 타워방패까지 하나 빨아주고 렉사이 왔으니까 집 가주고요. 어, 나이스. 그래도 좀 비벼졌다. 맨 처음에 좀 암울하게 시작했는데 나쁘지 않네요. 이게 근데 유체화 키고 kiting 당하면 저도 바로 뒤질 수가 있어서 함부로 못 들어갑니다. 저희 top에 이 대 이가 났으니까 일단 붙어주죠. 아, 까비. 플래시는 뺐네요. 이거는 플래시 있어서 호응은 되거든요. 아, 이거 궁으로 못 끌고 왔다. 궁으로 배달을 했어야 되는데 그걸 못 해줬다. 아, 헤카림 집중하자. 자, 이건 궁도 빠져서 갱 올만하죠? 땄다. 근데 다른 라인이 너무 힘들어하네. 아, 제발. 아, top이 벨붕이네. 나이스. 이거 딸만한데? 나이스. 궁도 피했다. 따긴 땄네요. 까비. 이거 맞췄으면 개이득이었는데. 야, 이거 근데 렉사이도 있다? 빼야 될 듯? 안돼 안돼 안돼. 오, 다행. 나이스. 이거는 선 넘었지. 안돼! 나이스. 이거 딸만한데? 아, 이거 못 살린 게 너무 아쉽다. 자, 이건 포방 먹어주고요. 좀 빼줄게요. 확실히 미드는 존나 잘 크고 있습니다. 오, 나이스. 아, 잘 피하긴 했는데. 아이고야. 야, 이대로 궁, 궁 써가지고. 아, 이게? 아, 방금 더블 너무 잘못 썼다. 일단 궁 피해주고 카시오페아도 잡아주나? 잡았다. 아, 나이스. 아, 제가 더블 너무 못 맞췄네요.
까비, 이거 맞췄으면 딸만 했는데. 아! 제발! 아, 개오바잖아. 아, 씨발, 안해. 아, 뭐 이렇게 차이가 심해. 쟤 뭐하냐, 저기서? 그냥 아칼리 타고 진 노려줍니다. 근데 뭐 답이 없다, 이건. 아, 이건 진짜 답이 없다. Wow. Wow, wow, wow. 결국 이 판은 지게 됐네요.